안녕하세요. 브렌다입니다. <laughs> 네. 해외에 외국에 살다 보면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외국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첫째는 한국이 싫다 싫다 하는 사람인데요. 한국 교육이 싫다, 한국 문화가 싫다, 뭐 한국 사람이 싫다, 이렇게 싫어서 나온 사람이 한 유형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죄를 지어서 죄를 지어서 동, 아니면 빚, 빚을 져서 도망가다시피 예, 잠깐 떠나 있으려고 한 게 계속 살게 되신 분들이 있고요. 그 다음 셋째는 너무나 특출나서요. 특출나서 뛰어나서 유학도 오고 또 너무 특출나서 내 공부를 잘해서 뭐 예능을 잘해서 영어를 잘해서 언어를 잘하고 특출나서 오는 사람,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그러니 그 사회가 평범한 사람은 정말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외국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성격이 세고 강해요. <laughs> 무조건 좋아하면 안 돼요. 예, 자기 잘난 맛이 살지요. 그 다음에 어, 싫어서 극복하지 않고 싫어서 온 사람이니까 얼마나 비판력이 강하고 얼마나 주관이 뚜렷하겠어요. 그 다음 셋째는 예, 어떤 이유에서든 한국을 어, 떠나야만 하는 상황, 예, 그런 상황에서 도피를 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, 뭐 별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오신 분도 있겠지만요. 그러고 왔기 때문에 정말 이 세 가지 유형의 특출나고 <laughs> 독특한 사람들이 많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유형을 말씀드린 건데요. 음, 거기서 제가 만나본 사람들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
네, 이화여대 서울 대학 나오신 두 부부가 유학을 왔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돈이 <laughs> 모자라잖아요. 또 일하면서 해야 되니까 세탁소를 차린 거예요. 세탁소를 차려서 또 십 년 동안 하다가 또 다시 공부를 해서 뒤늦게 한 사십오 세, 난 한 오십 살, 아니 오십 살쯤 돼서 그 전임 강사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렇게 외국 생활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음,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예, 외국에 사는 사람들은 특히 외국 사람하고 결혼한 한국 여성들은 보통 두 번째 결혼이 많고요. 또 자녀들이 마약 문제에 많이 시달리고 있는데 한 사건만 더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아들, 딸이 있었는데요. 예, 따님이 있습니다. 그 따님이 예, 마약을 하게 되었는데요. 경찰이 들이닥쳐서 잡혀가서 감옥소에 일 년을 있었어요. 이제 일 년을 있다가 나오면 일 년 코로나 격리처럼 일 년 동안 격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. 예를 들면 서울 송파구다. 그러면 송파구를 떠나면 안 돼요. 그 지역 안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다른 데 떠나면 다시 감옥소에 가야 되니까 또 격리를 일 년 했었는데 또 마약, 어, 마약을 하게 돼서 또 들어가야 되고 또 격리를 하는 동안 또 다른 도시로 <laughs> 가서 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저 아시는 분, 그러니까 외국 사람 군인하고 결혼하셔가지고 연세가 많이 드셨던데요. 그 자녀가 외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낳은 그 손주를 대신 키우고 있더라고요. 자녀가 또 마약 사건 때문에 들어가게 됐으니까요. 저는 이제 좋은 또 예화도 많은데 제가 이런 심리 쪽으로 연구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자꾸 <laughs> 이런 얘기만 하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음, 지금 이 마약이 시대적인 문제고요. 쉬쉬하고 있지만 좀 한국에는 이런 일이 많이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가 경험한 것을 얘기해드렸으니까요. 저는 한국이 제일 좋아요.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.
외국 얘기, 쟤는 외, 외국 얘기를 왜 저렇게 많이 하냐 하는데요. 외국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한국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자꾸 하게 되고 또 비교해야지 또 더 발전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십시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시고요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